7차 십자군 당시 포로로 잡혔던 루이 9세가 간신히 돈 주고 석방되면서 7차 십자군도 빈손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유럽 중동 아랍 국가들이 그동안 듣도 보도 못했던 몽골 제국이라는 국가가 코앞까지 왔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제 중동 아랍 지역은 기독교 세력 대 이슬람 세력이 아니라 몽골 제국까지 꼽사리 끼기 시작합니다. 7차 십자군 시작 직전이었던 1230년대 몽골 제국은 6차 십자군까지 굳건히 막고 있던 중동아랍 이슬람 세력들을 박살내기 시작합니다. 1236년 영토를 보면 저렇게 지금의 이란 전역을 다 먹어버렸었습니다. 그동안 십자군들을 막아오던 중동아랍 이슬람 국가들은 갑툭튀한 몽골 제국의 위력에 환장하기 시작합니다. 강 건너 그 꼬라지 구경하던 로마 가톨릭 유럽 국가들, 이교도 사탄 이슬람을 자기들 대신 알아서 때려주던 몽골 제국을 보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스러운 군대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물론 그건 아니었습니다. 1236년 중동아랍 지역 박살내던 몽골 제국, 고작 5년 뒤에는 지금의 오스트리아, 체코, 폴란드가 있는 곳까지 박살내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성스러운 군대라고 불리던 양반들은 바로 사탄으로 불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몽골 제국의 영토는 이라크 바그다드까지 먹게 되는데, 문제는 그 바그다드에 살던 이슬람 최고 종교 지도자 칼리파를 아예 처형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당시 중동아랍에 있던 수많은 이슬람 국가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해왔던 이슬람 종교 지도자를 죽인 몽골 제국. 이슬람 국가들에게 이제 몽골 제국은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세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징기스칸이 죽고 난 이후 그 몽골 제국은 사방팔방으로 찢어지기 시작합니다. 과거 고려왕들의 이름을 충성할 충박을 하고 강요했던 원나라, 그리고 중앙아시아에는 오고타이 칸국과 차가타이 칸국, 그리고 유럽 쪽의 킵차크 칸국, 그리고 이번 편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실 중동아랍 지역에 일칸국이 등장합니다. 즉 1200년대 후반 중동아랍 지역은 일칸국 대 이슬람 세력의 대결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저 강력했던 몽골 제국 일칸국 세력을 유일하게 처음으로 이겨냈던 중동아랍 전투민족이 있었으니, 지난 효기심 이슬람 5편과 6편에도 나왔던 스스로를 튀르크 투르크 돌궐민족이라고 생각했던 터키 민족이 대다수였던 노예 출신 군인들 맘루크였습니다.
지금 2020년에도 있는 저 터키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터키 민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터키 민족들은 과거 중앙아시아 쪽에 있던 국가들과 중동아랍 이슬람 국가들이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포로로 잡혀왔던 양반들을 시작으로 중동아랍으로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후 터키 민족 국가다라면서 나라 만들었던 셀주크 터키를 시작으로 그 터키 민족들은 중동아랍으로 더욱 유입되기도 했었습니다. 예전부터 중동아랍 이슬람 국가들은 노예이긴 했지만 싸움은 오지게 잘하는 터키 민족들을 군대로 조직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우린 맘루크라고 부르는 거죠. 살라딘이 세운 아이유브 술탄국에서도 당연히 싸움 오지게 잘하던 맘루크들은 어마무시한 군대 조직으로서 성장하고 있었는데, 지난 7차 십자군에서도 이집트 지역에서 프랑스 루이 9세 포로로 잡았어 프랑스 군대들 모가지고 뭐고 걸려있던 반지 팔찌 다 팔게 했던 것도 바로 터키 민족이 대부분이었던 맘루크들의 활약이었습니다. 당시 아이유브 술탄국에서 활약했던 맘루크들은 노예 출신이었는데도 고위공무원이나 군대의 총사령관까지 자리하고 있었는데, 문제는 돌궐족 터키민족 출신들이 많았던 노예 출신 맘루크들이 살라딘이 만들었던 국가에서 고위공무원 군대 총사령관까지 하고 있었으니 아예 나라를 개박살내버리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과거 이슬람 국가들의 노예였던 돌궐민족 터키민족들이 세운 국가, 노예 출신 군대 맘루크들이 세운 맘루크 술탄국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그 맘루크들이 세운 맘루크 술탄국과 몽골 제국에서 갈라져 나온 일칸국의 대결, 즉 터키 돌궐민족 대 몽골민족의 대결이 시작되는데, 그런데 어마무시한 전투력의 몽골민족 일칸국이 터키민족 맘루크 술탄국에게 개박살나기 시작합니다. 1260년 아인잘루트 전투에서 몽골군의 패시브였던 말타고 오지게 쏘댕기는 기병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아인잘루트 숲 근처로 어그로 끌어서 박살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잘 써서 그 어마무시했던 몽골민족 일칸국가의 전투에서도 승리했으니 터키 돌궐민족 노예 출신이 세운 맘루크 술탄국의 인지도와 명성은 대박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터키 돌궐족 노예였던 맘루크들이 아무리 싸움을 잘하고 능력이 좋았어도 중동 아랍 지역에선 그저 노예였다는 것을 간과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당시 중동아랍 지역의 터키 돌궐 민족 출신들은 중동 이슬람 국가들에서 조선시대로 따지면 천한 노비 취급을 받았었고, 원래 아랍에 살던 아랍 민족들은 조선시대로 따지면 갓쓰고 뒷짐지고 댕기던 양반들이었습니다. 즉 중동 아랍 지역에서 터키 돌궐 민족과 아랍 민족은 조선시대로 따지면 노비와 양반들의 관계였으니 당연히 그 노비들이 세운 맘루크 술탄국을 양반 해먹던 기존의 아랍 민족들이 가만히 눈뜨고 볼 수 없던 겁니다. 그래서 노예 출신 맘루크 술탄국은 중동 아랍 양반 출신들이셨던 무슬림들의 여론을 박살내기 위해서 이슬람 종교 최고 지도자 칼리파가 우리 편이라고 홍보하기 시작합니다. 1258년 몽골 제국은 이슬람에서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종교 지도자 칼리파를 아예 처형을 시켜버렸었는데, 그 처형당한 칼리파의 작은 아빠를 맘루크들이 데려왔어 가라로 칼리파로 만들었고, 이집트 카이로로 끌고 와서 바지사장으로 앉혀놓고 기존 양반 기득권들이었던 중동 아랍 무슬림들이 함부로 노예 출신 맘루크 술탄국에게 개기지 못하도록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즉 중동 아랍 양반 출신들이 아무리 노예 출신 맘루크들을 못마땅해 했어도 이슬람 종교의 최고 지도자 칼리파가 맘루크들 최고 짱짱이라고 해줬으니 종교적으로 이슬람을 믿던 사람들이 함부로 개기기 어려웠던 겁니다. 이렇게 과거에는 황제나 국가 지도자들이 교황이나 칼리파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가지고 놀면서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일들이 빈번했고, 반대로 교황이나 칼리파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도 자기들의 종교를 이용해서 정치적인 권력을 확대하려는 일들이 정말 정말 자주 일어났었습니다. 그렇게 이슬람 종교 지도자 칼리파까지 아이템 창에 장착한 터키 민족 노예 출신 맘루크. 이제 몽골 제국도 이겼었으니 아예 십자군 세력들이 중동아랍 지역에서 손을 떼게 만들려고 십자군들의 남아있던 영토를 조질 준비를 시작합니다. 당연히 그 꼬라지 볼 수 없었던 로마 가톨릭 유럽 국가들, 당시 7차 십자군에서 포로로 잡혔다가 간신히 석방되어 나왔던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프랑스 루이 9세가 8차 십자군으로 또다시 셀프로 가겠다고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1266년 또 7차에 이어 8차 십자군의 주인공도 프랑스 루이 9세. 병 걸려 드러누웠다가 기도해서 나왔다던 독실한 가톨릭 신자 프랑스 루이 9세였는데 왜 그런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이번에는 예루살렘이나 이집트도 아닌 프랑스에서 가까운 튀니지부터 조질 준비를 시작합니다. 과거 십자군들도 계속해서 이집트에서 털리고 왔었으니 계획 수정을 한 듯 했었습니다. 문제는 8차 십자군 루이 9세가 튀니지 카르타고에 도착하자마자 전염병이 돌아서 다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루이 9세도 요단강 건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뒤이어 8차 십자군 후발대로 가던 잉글랜드 군대도 튀니지에서 전염병 때문에 프랑스 왕까지 죽었다는 소식 듣고 튀니지 가려다가 유턴해서 예루살렘 옆에 있던 아크레로 향하게 되는데, 가자마자 대대손손 싸움 오지게 잘한다던 터키 민족 노예 출신 맘루크 술탄국에게 개박살나기 시작합니다. 이후 십자군 세력의 마지막 남아있던 영토 아크레까지 1291년 5월 모두 터키 민족 노예 출신 맘루크 술탄국에게 함락당하게 되면서 중동아랍 지역에는 십자군들의 영토는 아예 사라지게 되었고, 그나마 유일하게 십자군 세력이 먹고 있던 곳은 저 옆에 있던 키프로스 섬뿐이었습니다. 이후 교황은 또다시 십자군을 소집하려고 노력하지만 이미 최강 전투민족 터키민족 맘루크 술탄국과 몽골민족의 일칸국이 버티고 있던 지역에 셀프로 자폭하러 갈 국가 대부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당시 교황은 무조건 다시 십자군 보내야 한다면서 1274년 모든 기독교 국가들에게 앞으로 6년 동안 다음 십자군 자금을 위해서 십일조 강제로 내라고 요구하기 시작하는데, 당시 십자군 갈 생각도 거의 없던 유럽 국가들 갑자기 돈을 내라고 하니 돈 아까웠고 안 내자니 또 교황께서 뭐라고 하실 것 같고 환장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군 가자던 교황이 고작 2년 뒤에 사망하면서 더 이상의 십자군 얘기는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 사그러지기 시작했고, 이제 1290년대 이후 중동아랍 주변 정세는 니케아로 튀었다가 다시 콘스탄티노플 먹고 잠시 부활했던 비잔틴 제국, 그리고 몽골 제국에서 갈라져 나온 일칸국, 그리고 강력한 터키 돌궐 민족 노예 출신들의 맘루크 술탄국이 들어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편 내내 말했던 튀르크 투르크 터키 돌궐 민족, 자신들의 정체성이 그 터키 민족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아나톨리아 지역에 지금도 있는 터키 공화국. 그런데 그 터키 공화국의 공식 육군 창설일이 레알 참트루 기원전 209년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공식 육군 창설일이 기원전 2333년이라는 드립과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도대체 저게 어떻게 된 일일까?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십시오.